우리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 바로 너래요. 오, 우리 친구들한테 축복하면서 하트를 날려볼까?
네.
한 번 더. 예쁘게 일어나서 해도 돼요.
옳지.
어, 잘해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바로 예원아.
누구야? 찾으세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바로 주아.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부자 같은 사람. 옳지. 이야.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등불 같은 사람. 짠! 끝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아부 친구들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자유롭게 만나서 예배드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 우리 오늘도 기쁘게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지금 실시간으로 함께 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축복합니다.
아멘.
동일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와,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 예뻤어. 최고!
오늘 진짜 많이 나왔네. 잘 지냈어요? 네. 오, 아주 오랜만에 본 친구들도 있어요. 잘 지냈어요, 예원아? 지훈이도 잘 지냈어요? 네, 아이 이뻐라. 자, 우리 오늘도 말씀을 들어볼 텐데 얘들아. 짠! 오늘의 제목이에요. 따라해볼까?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되어요. 우리가 지금 듣는 모든 말씀은 어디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렇지! 어, 역시 지훈이 다섯 살 형님.
말씀이지요. 성경은 누가 해주신 말씀이에요? 그렇지요. 맞았어요. 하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에요. 우리 그런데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될 수가 있대. 어떤 말씀인지 우리 한번 같이 들어봐요. 짠! 여기 벽 보여요? 벽? 벽 색깔 무슨 색깔이에요? 어, 하얀색이에요. 하얀색인데, 어? 하룻밤 자고 일어났더니 오잉? 어떻게 됐어? 누가 그림 그렸어요. 그런데 예쁘기도 하지만 어, 나는 하얀색 벽이 좋은데 하얀색 벽에 있고 싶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낙서를 해놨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하지? 지워야 돼요. 무슨 색으로 지우면 될까요? 우와! 딩동댕! 맞았어요. 하얀색 벽으로 다시 깨끗하게 지우면 없어져요. 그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마음에도 가끔씩, 아주 가끔씩 미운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지워! 우와, 역시 다섯 살 형님들. 지워! 그런데 어떻게 지워요? 지우개로 지워요? 하얀색으로 지워요. 하얀색으로 어떻게 지우지? 지우개로 지우고 하얀색 지우개로. 알았어. 한번 그러면 말씀을 듣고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어떻게 될지. 자, 그런데 선생님 에어컨을 좀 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들이 조금씩 땀을 <laughs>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덥지요. 자, 말씀을 같이 읽어볼 텐데 따라 읽어볼까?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오, 우와! 답이 있었어. 깨끗하게 하는데 뭘로 깨끗하게 하신대요? 말씀으로. 오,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신대. 우리 한번 들어봐요. 짜잔! 지난 시간에 누구였나? 호이! 기억나요? 누구였는지? <laughs> 따라해볼까? 느헤미야. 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과 성읍을 다 건축했어. 그런데 엄청 빨리 한 거야. 누가 도와주셨어요? 딩동댕동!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방해했지만 금방 세울 수 있었어요. 그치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거야. 기억나요? 어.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우리 친구들도 명절 알아요? 설날.
추석 이런 때 알아요? 어, 그런 명절이 예루살렘에도 명절이 있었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도. 그 백성들이 다 같이 모였어. 어? 그런데 얘들아, 뭐 하고 있는 걸까? 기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두 손을 다 모으고 있네. 아, 그러네. 다 손을 모으고 있네. 그런데 사실 기도한 게 아니라 다 같이 손을 모으면서 기도하면서 에스라 선지자님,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세요. 저 하나님 말씀이 너무 듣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어떻게 하러 왔, 뭐 하러 왔어요? 오, 예배하러 왔지요. 똑같아요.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도 에스라 선지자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하고 그 앞에 온 거야. 그래서 에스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기 시작했어요. 어? 말씀을 읽어주세요 해서 말씀을 들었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땠을까, 마음이? 좋았겠지. 자, 그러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표정을 한번 볼 텐데 두 눈 똑바로 뜨고 잘 봐봐. 어떤가? 어떤 표정인지 잘 봐야 돼. 하나, 둘, 셋. 오이? 어떻게 됐어요? 뭐 하고 있어요? 오, 맞아요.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을까? 왜 그런 거지? 왜 그런 거지? 왜 그런 걸까요? <laughs> 잘 들어보자, 우리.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또 여기 할아버지들 봐봐. 하나님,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어? 말씀을 들었더니 그 말씀 안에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콕콕콕콕 찔렀던 거였어. 아, 맞다. 나 오늘 내 친구한테 미운 말도 했는데, 아유, 그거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일일 텐데 하고 같이 슬퍼하는 거야. 어? 내가 오늘 하나님보다 내가 가진 돈을 더 많이 사랑했는데 하나님 죄송해요 하고 마음이 슬퍼졌어. 뿐만 아니라 여기 아이 볼까? 여기 요 아이도 같이 슬퍼하고 있었어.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워서 어른들한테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에게도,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셔. 이 하나님 죄송해요. 오늘 엄마한테 미운 말 했어요.
오늘 언니한테 소리 질렀어요. 누구 얘기야? <laughs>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모은 백성들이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가고 싶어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뭐가 깨끗하게 해준다고 했어요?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지요. 성경책을 봤더니 아, 내 마음에 이런 부분이 지저분했구나, 더러웠구나 하고 깨닫게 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울고 있을 때 헛! 여기 에스라 선지자와 느헤미야가 어? 여러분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이렇게 마음 아파할 수 있지만 이대로 있으면 안 돼요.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콕콕콕콕 찌르기도 하지만 또 위로해 주시기도 하세요. 괜찮아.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계속 이렇게 어 슬퍼하고 있지 말고 지금은 무슨 시간일까요? 아, 예배하는 시간인데 울면서 예배드리지 말고 우리 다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을 만나요. 자, 우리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표정을 한번 볼까? 아까는 막 어어어어 울고 있었는데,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엥 뿅 해줘야 되나 보다. 하나 둘 셋 하면 뿅 해주는 거야. 알겠어요? 자, 하나 둘 셋, 뿅! 우와, 어때요? 오, 아직 눈물도 좀 남아있지만 우와, 하나님 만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하나님 최고예요 하고 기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하나님 기쁘게 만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볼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뭐라고 말씀하실까? 간사님은 알 것 같아. 아마 우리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친구들 진짜 멋있다, 사랑해 하고 말씀하실 것 같아. 우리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지만 집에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똑같이 말씀해 주실 거야. 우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친구들 진짜 최고다. 너희 정말 멋있어. 칭찬해 하고 박수 쳐주고 계실 거예요. 자, 이제 우리 말씀을 마칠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어? 이거 봐. 짜잔! 이 친구 뭐 하고 있어요? 오! 우리 근데 어? 이제 나 기도해야지 하는 마음도 누가 주시는 마음일까? 하나님. 우와! 어떻게 알았죠? 맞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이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말씀도 안 읽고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 말씀 안 들을래 하면 들릴까 안 들릴까? 안 들려요. 맞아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말씀도 읽고 우리 친구들처럼 찬양하고 해야지. 아, 지금 나 기도해야지. 어? 말씀을 읽고 싶다. 어? 엄마 우리 찬양할래요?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잘 가지고 있을 수 있겠어요? 네. 오, 그렇지. 그럼 우리 따라서 해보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길 간사님 기도할게요. 자, 우리 같이 아이고 기도하자. 어? 자, 기도손. 어, 그렇지. 어, 예뻐라. 기도하는 자세. 우와, 어, 멋있어. 무릎 예쁘게 꿇고. 어, 예뻐라. 두 눈도 예쁘게 감고. 두 손. 두 손. 딱. 소리 없이 딱. 어, 예뻐라. 같이 기도할게요. 간사님 따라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해주시니
깨끗하게 해주시니 감사해요.
감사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 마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할 수 있겠어요? 어? 우와, 씩씩해. 멋있어. 우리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